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구월달 운세 가보려고 합니다. 자, 구월달 쥐띠분들 운세 먼저 가볼게요. 어, 좋은 일 많으시길 간절히 기원드리겠습니다. 자, 그리스 신화 타로는 구월달 쥐띠분들 어떻게 말하나요? 자, 한 장 뽑았습니다. 심볼론 구월달 쥐띠분들 어떤 조언이 있을까요? 뽑았습니다. 나무 오라클 타로로 심리 보겠습니다. 구월달 쥐띠분들 심리 한 장 뽑았습니다. 아로마 인사이드 카드로 내적 외적 차크라 보겠습니다. 오소젠으로 명상 구월달 쥐띠분들 보겠습니다. 자, 구월달 쥐띠분들 컬러, 힐링의 컬러 어떤 메시지가 있을까요? 힐링, 로다 카드로 힐링은 어떤 힐링의 사인이 있을까요? 뽑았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어, 구월달 쥐띠분들 그리스 신화 타로는 어떻게 말하나요? 보겠습니다. 아, 어, 팔 컵이 나왔죠. 팔 컵은 우리 컵은 마음이고 소통이고 어, 그런 거잖아요. 근데 이제 약간 뭔가 잘 하다가 오랫동안 해더, 해오던 일이나 어, 가족 간의 사업, 뭐 연애 이런 거에서 이제 어, 어, 어느 정도 좀 힘드냐, 우리가 계속 가야 될까, 이런 힘든 어, 과정이 좀 있지 않을까. 구월 달에는 우리가 항상 매일 해피할 수는 없고 다 어, 기복이 있잖아요. 근데 약간 지, 구월 달에 조금 뭔가 오랫동안 했던 연인 관계라든가 직장이라든가 사업 같은 게 약간 고비가 올 수 있지만, 이거는 어, 푸시캣이 그 하데스한테 그 화장품을 구하러 가는 마지막 관문이거든요. 그래서 어, 죽을 각오로 가는 거죠. 근데 이제 화장품을 구해와서 에로스랑 행복하게 이제 되는 거죠. 그러니까 구월 달에 고비는 있지만 어, 잘 견디고 버티면은 어, 그런 게 다 힘든 과정이 지나가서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힘들지만 잘 어, 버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언 보겠습니다. 조언. 아, 조언은 자, 어, 자존심 싸움 하는 거죠. 사자자리 태양의 양자리 화성이죠. 얼마나 사자자리가 어, 자존심과 양자리를 욱하는 기질과 열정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 자존심을 우리가 내세울 땐 내세워야지만 자존심을 버리고 뭔가 어, 그 손을 내밀 땐 내미셔야 되지 않겠어요? 조언으로 그렇게 나왔습니다. 심리 보겠습니다.
아, Awakening 나왔어요. Awakening, 각성하라, 눈을 뜨라 나왔어요. 그러니까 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넓게 놀, 높게 어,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 눈을 뜨라 나왔습니다. 인사이드 카드 보겠습니다. 내적 외적 차크라. 아, 팔마로사가 나왔습니다. 팔마로사는 어, 삼 차크라 태양층이고 어, 소화기 계통이죠. 어, 그 위대장 막 이런 거죠. 우리가 장기는 망가져도 기부스하고 붙여서 살 수 있지만 어, 아니 손발 부러지고 이런 거는 어, 다시 붙여서 회복할 수 있지만 장기가 망가지면은 어, 힘들거든요. 위도 얼마나 예민하고 소화 불량 막 이 막 이런 걸로 고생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상담하시는 분이 많이 와요. 근데 젊은 친구들도 너무 건강이 안 좋더라고. 찬물, 밀가루 음식, 뭐 짜고 맵고 기름진 것들 다 좋아하는 거를 못 먹게 한다 그러시더라고. 보면은 그러니까 약간 소화기, 소화 잘 되고 이런 자극성 없는 거랑 음식에 주의하면 어, 조, 좋지 않을까 보입니다. 명상 보겠습니다. 아, 명상은 성숙이 나왔죠. 성, 성숙이 나와서 펜타클 여왕이죠. 그래서 안정되고 어, 그 편안한 이런 그 동요되지 않는 차분한 이런 성숙에 나왔습니다. 명상이. 컬러 보겠습니다. 컬러는 아, 짙은 회색이 나왔네요. 짙은 회색은 약간 이제 종교인들 이런 그 승복 같은 컬러이기도 하죠. 근데 이제 어, 말 못할, 다 자기만의 사생활 이런 게 있잖아. 남한테 말 못할 어떤 고민도 있지 않을까 보입니다. 뭐 이런 컬러로 힐링하시고 어, 명상하고 기도하시고 뭐 즐거운 뭐 생각, 그 항상 밝은 마음 뭐 이렇게 하면 좀 밝아지지 않을까요? 힐링의 메시지 보겠습니다. 아, 선함이 나, 선함, 선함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 순수하게 타인과 세상을 위해 내 것, 내 것을 나누고 봉사하는 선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어려운 이웃들에게 관심을 갖고 봉사하면 그들에게 삶이 희망을 주게 되고 함께하는 삶이 중요함을 알게 됩니다. 이 세상은 혼자 살아가기엔 어려움이 많습니다. 어, 선한 마음으로 서로를 도울 때 함께 존재하는 소중함과 더불어 우리 모두가 신성으로 연결된 형제임을 느끼게 됩니다. 서로 이제 도움 인인하고 베풀고 조, 도와주고 이러면 같이, 혼자 가면 멀리 가고 같이 가면 어, 혼자 가면 빨리 가고 같이 가면 멀리 간다는 세-, 그 문구가 떠오릅니다. 자, 구월달 쥐띠분들 한번 보겠습니다. 어, 팔컵이 나와서 어떤 힘든 과정, 여, 여적 잘해왔던 과정에 약간, 어, 고민과 고생이 있겠지만 잘 헤쳐나가고 버텨, 버텨야 되잖아. 존버해야 된다잖아. 요즘 다 힘드니까 잘 버티시면, 어, 더 그 기쁨이 몇 배가 될 겁니다. 조언도 보면, 어, 자존심 때문에 이렇게, 어, 뭐 연락할까 말까, 그 부탁할까 말까, 뭐 이런 거 자존심을 버릴 때는 버리, 버려보시고 과감하게, 어, 연락하시고 뭐 이야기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 심리에는 어웨이킹 나왔죠. 각성하라, 눈을 뜨라, 더 뭔가, 어, 한 단계, 어, 더 높은 차원으로 생각하라, 그런 걸로 보입니다. 팔마로사는 이제 통합이거든. 뭔가 합쳐야 되는 거죠. 이, 이 그림은 예를 들어 그 신학기에 선생님이 됐을 때, 아, 내가 몇 학년 담임을 말, 맡게 될까, 이런 설레임과 호기심과, 어, 걱정이 되는 그런 거죠. 통합하고, 어, 소화기 계통을 잘 살피라, 그런 사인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명상에도 성숙이 나와서 성숙하게 잘 대처하고, 어, 차분한 이런 그 일처리를 하지 않을까, 마음이 평정을 찾고 하나씩 잘 하실 걸로 보입니다. 컬러는 이제 짙은 회색이 나왔죠. 이런 컬러로, 어, 의상 소품, 음식물로 힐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힐링의 메시지도 선함 해서 같이 이웃들하고 같이 윈윈하고 도와주고 도움받고, 언젠가 내가 뭐 도와 봉사활동하면 뭐 나는 뭐 이렇게 그 나중에 다 돌아오는 거죠. 마일리 금방 안 나타나도 마일리지가 쌓이는 거니까. 자, 구월달 쥐띠분들 운세 봐드렸습니다. 건강하시고 좋은 일 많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